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사는 지역에는 폭설이 내려가지고 지금, 아니 어제 눈이 조금씩 내리더라고요. 근데 진눈깨비여갖고 진눈깨비 뭐 뒤까지 뭐 쌓여봤자 얼마나 쌓이겠어. 오씨, 앞이 안 보여. 10cm, 어제는 뭐 10cm씩, 10cm씩, 10cm나 쌓여버렸네요. 아, 이 앞에 눈덩이 어떡할 거야. 저 아침에 조금 나름 일찍 나온 거니까 나름 일찍, 일단은 사이드 미러랑 옆 창문만 대충 치워놨는데 저 앞에 눈덩이들 저거 어떻게 하면 좋은가요? 와이퍼 안 움직임. 아, 이거 큰일 났네. 워셔액도 지금 안 나와요.
눈 내리는 거는 진짜 짜증나는데 이렇게 경치 보는 거는 확실히 이쁘긴 하네요.
<laughs> 그 맞은편 차에서 눈덩이가 날아갔어요. 찍히고 있나? 나 혼잣말 하고 있는 거 아니겠지? 아, 이럴 때 지하주차장 있는 사람들 너무 부러워요. 지금 프론트로 히터를 켜놨더니 조금씩 녹고 있어요. 눈이 막 날아가기 시작했는데 뒷차에게 상당히 피해를 주고 있네요.
하지만 눈 치울 시간이 없었답니다. 이 정도까지 쌓인 줄 몰랐지.
오, 룸미러 보면 장난 아니에요. 보이려나? 혼자 엘사야 지금. 제가 잠깐 커피 사오는 동안 쓸어 내린다고 쓸어 내린 건데 저지랄이네. 깜짝이야. 아씨, 발이 너무 시려운데 습기가 자꾸 차네요. 하지만 외기순환으로 바꾸면 여기 똥냄새 나는 데여가지고. 무사히 잘 껴드렸습니다. 어제는 또 맨 앞에 차가 못 껴들어가지고 앞에서부터 이렇게 척척척 껴야 되잖아요. 내가 꼈더니 내 앞에 앞에 차가 내가 끼니까 자기들도 같이 들어오겠다고 개 천천히 들어와가지고 막 앞에 보려 이렇게 합류할 때 앞에 보려 옆에 보려 막 이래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살짝에 큰일 날 뻔했는데 다행히 아무 일도 없이 넘어가긴 했어요. 뒤에 달려오던 차가 양보를 해줘가지고. 손이 시려 죽겠습니다. 아, 머리카락.
머리카락 튕겼어. 여기가 <clears throat> 완전 급커브여가지고 한 번씩 이제 뒤에 차들이 이제 막 빨리 쌩쌩 달려오니까 빨리 돌아주겠다고 빨리 돌았다가 하는 이제 맞은편에 오는 차들이랑 도착! 일단은 깜짝이야, 씨. 눈 떨어지는 소리. 지금 세차가 될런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제가 내일은 세차할 시간이 없고 토요일에 또 결혼식을 가들 세차를 돌릴 수 있는지 한번 주유소를 들려보겠습니다. 저녁에 눈발이 또 날린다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세차장 문도 안 열었네요. 차선 바꿀게요. 제 차에서 눈이 자꾸 떨어져가지고 상당히 거슬려요. 이 눈덩이들. 어이 깜짝이야. 아이 깜짝이야. 속이 다 시원하네. 저는 좀 천천히 갈게요. 뒤차한테 자꾸 눈싸움 하자고 할 수 없으니까. 갑자기 내 뒤에 차가 생겼네. 나 오르막길에 너무 느리게 갈 것 같아서. 의도치 않게 레이한테 눈덩이를 날려버려서 너무 미안한 마음가짐이에요, 지금. 가끔 이런 거 보면 있잖아요. 나 여기 사이로 들어가서 혼자 한번 달려보고 싶어. 아, 여기 도로가 엄청 패여 있어가지고, 씨. 저번에 한번 메꾼 것 같은데 또 패여 있더라고요. 네, 여러분, 저는 집에 무사히 잘 도착했습니다. 눈길 운전 안전하게 싹 하시길 바랍니다.